네, 매일 오전 10시 투자의 인싸가 되는 가장 트렌디한 방법 모닝인싸이트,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모닝미팅에서 가장 핫한 리포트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텐데요. 제 옆에 박신혜 연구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KB증권 리서치센터에서 화장품과 유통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박신혜 연구위원입니다.
네. 자, 오늘도 빠르게 단도직입적으로 질문부터 좀 드리겠습니다. 기업 소개 및 매출 구조, 과연 오늘 어떤 기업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될까요?
네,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국내 대표 화장품 회사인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어떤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좀 얘기를 해볼게요.
예, 아모레퍼시픽의 매출 구조는 2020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국내가 60%를 차지하고 있고 중국이 30%, 그리고 나머지 10%는 미국이나 기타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목표 주가가 19% 상향된 32만 원으로 상향이 됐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네, 매출 조정을 한 부분은 크지 않은데 영업이익 추정치를 매해 10% 이상씩 상향 조정했기 때문이고요.
네.
보이시는 것처럼 올해 영업이익을 가장 많이 상향 조정했는데 18%가량 상향 조정했습니다.
네. 자, 일단 리포트 살펴보면 목표 주가가 19% 상향된 32만 원이 됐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네, 목표 주가를 19%나 상향 조정했는데요.
네.
이번 1분기 실적을 살펴보니까 지난 2년 동안 진행했던 구조조정에 따른 손익 개선 효과가 당초에 기대치를 상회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네.
이에 따라서 향후 3년간의 영업이익 추정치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가장 크게 상향 조정한 건 올해인데요. 2021년의 경우에 영업이익 추정치를 18%가량 큰 폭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네.
럭셔리 브랜드인 설화수를 중심으로 국내와 중국에서 매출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또 손익 개선 효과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과거에 가장 영업이익을 많이 달성했던 2016년에 8,500억 원 수준을 향해 되돌아가는 것이 더욱 빨라질 것으로 예상되어 매수 접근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설화수가 많이 팔렸고요.
네,
구조조정 효과가 생각보다 컸다.
맞습니다.
그렇게 좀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1분기 실적 어땠는지 좀 얘기를 나눠보죠.
네, 1분기 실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매출은 11% 정도 성장했고 영업이익은 190%가량 증가를 했고요.
네.
매출은 컨센서스에 부합을 했는데 영업이익은 20%가량 상회하면서 서프라이즈를 나타냈습니다.
네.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이렇게 큰 폭으로 개선된 거는 레버리지 효과뿐만 아니라 임차료 절감 효과나 그리고 인건비 통제 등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영업이익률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8.7%나 개선된 14%를 기록을 했고요.
네.
13%가 대단하다기보다는 사실 작년 1분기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중국 전역에 매장도 닫고 영업 활동이 굉장히 어려웠던 해였기 때문에 기저가 굉장히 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1분기 실적 전체적으로 좀 살펴봤는데요. 국내와 해외로 좀 나눠서 얘기를 해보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국내의 경우에 이번 1분기에 매출은 10% 성장하고 영업이익은 61% 증가했는데요. 특히 영업이익이 기대치를 크게 상회했습니다.
네.
먼저 매출의 경우에는 면세점과 이커머스가 계속해서 성장하는 채널이고요.
반면에 길거리에서 보실 수 있는 아리따움이나 또는 방문 판매 그리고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몇 년째 매출이 하락하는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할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회사가 지난 2년 동안 진행한 구조조정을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모레퍼시픽은 지난 1, 2년 동안 한국, 미국 그리고 중국에서 구조조정을 단행을 했는데요.
네.
대표적으로는 점포를 축소했습니다. 지금 소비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크게 이동하는 상황에서 오프라인 쪽에 점당 매출액이 계속해서 악화되는 흐름을 나타냈기 때문이고요.
네.
언젠가는 구조조정이 불가피했겠지만 2020년에 코로나19를 맞이하면서 오프라인의 매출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겪게 됐고 그런 것이 구조조정의 속도를 더욱 가속화시켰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에서는 대표적으로 아리따움 점포수를 크게 줄였고 특히 회사의 임차료 비용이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직영점을 중심으로 대대적으로 축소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과 중국에서는 이니스프리 매장을 대부분 직영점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직영점이다 보니까 임차료를 대리점이 아닌 회사가 직접 내게 되는 점포들이라서 이니스프리도 크게 축소를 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1분기에 이에 따른 임차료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었고요.
네.
또한 두 번째로는 국내 부분에만 해당되는 내용인데 이 작년 4분기에 창사 이래 처음으로 희망퇴직을 시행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인건비가 통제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인건비가 대대적으로 줄어든 건 아닌데 워낙 회사들이 인건비가 증가하는 흐름을 나타내는 것이 보통인데 이번 1분기는 인건비가 전년 동기 수준에 머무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코로나19 시국이 참 많은 변화를 가져오긴 했는데 아모레퍼시픽 입장에서는 좀 오프라인 중심에서 온라인으로 좀 변화를 하게 된 한 해가 아니었나.
네, 그 속도가 좀 빨라졌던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사 최초로 희망퇴직을 시행했다.
네.
일단 국내 매출 구조 다시 한번 살펴봤고요. 해외 쪽도 어떤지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해외를 말씀드리면 먼저 중국이 가장 중요한 법인인데요.
네.
전체 매출의 30%가량 차지하고 있는 핵심 사업 부문입니다.
네.
매출은 35% 성장했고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에 적자였는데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네.
매출 같은 경우에는 35%가 높은 성장률로 보실 수도 있지만 작년 1분기에 무려 38%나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2019년 1분기, 즉 2년 전의 매출 수준으로 다소 회복해가는 모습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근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흑자 전환을 했을 뿐만 아니라 영업이익률이 무려 10%를 크게 뛰어넘는 수준을 나타낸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어서 손익 개선은 굉장히 급격하게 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국내와 마찬가지로 임차료 절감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매장 빌리는 비용, 말 그대로 임차료를 본사에서 직접 냈기 때문에 그 비용이 확 줄어든 것도 영향이 있고요.
그렇죠. 예, 어차피 매출은 점점 이커머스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매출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오프라인 점포에 대한 비용이 투입됐던 것이 많이 절감됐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그럼 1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컨센서스를 20%나 상회했다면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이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네, 일단 영업이익 증가가 기대된다 이런 얘기로 좀 요약이 될 텐데 향후 전망 어떨까요?
네, 아모레퍼시픽의 향후 전망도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성장하는 추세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아모레퍼시픽은 2016년에 영업이익이 8,600억이나 나왔던 회사입니다. 그 이후에 매출은 정체 상태이고 크게 하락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영업이익은 1,400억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물론 코로나 영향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이익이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앞으로는 핵심 브랜드인 그리고 가장 가격대가 높은 브랜드인 설화수를 중심으로 브랜드 포트폴리오가 좀 더 집중되고 그리고 불필요했던 비용을 여러 국가에서 그리고 여러, 여러 채널에서 절감시키면서 다시 수익 구조가 개선되어 과거에 높은 영업이익률로 회귀하는 모습을 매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올해 2021년의 영업이익은 5,500억 원가량을 나타내면서 전년 대비 크게 성장하는 모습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네, 코로나19 이후 빠른 구조조정을 통해서 좀 2016년에 달성했던 연간 이익 8,500억 원의 영업이익을 향해 좀 달려가는 아모레퍼시픽이 아니었나 좀 정리를 해보면서 저희는 또 내일 오전 10시에 다른 리포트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